이 박자에 맞춰서 흔들어.
어?
왜? 제 연구는
그러면
근데
이게 뭐야?
아, 괜찮아. 박사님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와.
와.
우와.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자리로 가면 되지?
아이돌슈타인.
안녕하세요.
아니 이거 다 내가 예전에
아니, 이게 뭐야?
얘들아 여기가 아이돌슈타인이야.
배웠던 것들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읽을 줄 알아요?
아니 이런 거 다 할 줄 알죠?
태양아 너 안 배웠잖아.
아니 배웠어요. 내 머릿속에 없을 뿐.
네, 여러분 질문을 멈추지 않는 아이들의
아이돌 고지식 백과사전
아이돌슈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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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프랑켄슈타인 누구야?
프랑켄슈타인 씨.
다들 오늘을 위해서 연구 많이 해왔지? 어떤 연구 해왔어?
진짜 기발한 연구를 난 해왔어. 내가 아인슈타인이 된 것처럼 집에서 정말
그러면은 어떤 분야를 연구해왔지?
나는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연구를 한번 해봤어.
아, 휘영이는 어떤 연구를 해왔지 그러면?
그래. 나는 생명 연장.
아, 야 생면 맛있어.
생면 맛있어, 생면.
아 근데 여긴 쌍둥이지?
우리
한번 봐봐. 앞에 한번 서로 봐봐.
유독 비슷하게 생겼.
아이돌 슈타인 연구소에 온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곳의 박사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문제를 들은 후 네모에 들어갈 정답을 여러분들이 생각대로 자유롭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와우.
SF9 멤버들은 네모를 좋아한다.
이거 쉽잖아요.
이 네모를 맞추는 거죠?
뭐요?
개그.
개그를 좋아한다. 아, 저요. 판타지.
아니 판타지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 솔직히 여기.
맞아.
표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SF9 멤버들은 멘보샤를 좋아한다.
나 멘보샤 아니야.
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딱따구리 한번. 또 있어요? 뭐 영빈 씨?
우리 멤버들은 노는 거.
아니 근데 머리 왜 이렇게 짧게 잘랐어?
왜 잘랐어? 어제가
아, 너 잘라야 돼.
아니, 그건 맞는데.
야, 너 근데 자르고 보자.
아니,
야, 자르고 누가 더 괜찮은지.
아니 이거 우리 서로끼리 이렇게 피 튀길 필요 없어.
아니.
자. 그러면은 일단 저희가 여러 가지 답변들을 내다봤는데 그중에 답이 있을까요?
근데 이거는 정해져 있어요.
뭐예요?
세 글자?
내가 봤을 때 피읍으로 시작해.
하나, 둘, 셋, 판타지!
네, 너무 당연한.
판타지.
바로지.
SF9 멤버들은 네모를 싫어한다.
내가 봤을 때는 제한, 리미티드.
아.
그래서 저희가 unlimit을 맞아요.
맞아요.
SF9은 늙는 거를 싫어한다?
아, 그치.
팬들을 위해서 항상 젊은 마음. 뭐가 있을까?
근데 우리가 공통적으로 싫어하는 게
멤버들과 떨어져 있는 거.
아, 그거 너무 싫지.
이별.
아,
그래. 이별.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케이.
SF9 멤버들은 네모하면 잠에서 잘 깬다.
영빈! SF9은 퇴근하면 잠에서 깬다.
그치.
아, 근데 이거 제가 잘 압니다. 얼굴에 물 뿌리면 잠 깬다.
근데 그거는 세상 모든 사람이.
아, 저 또 있어요. 밥 먹으면 깨요, 밥.
저는 밥 먹으면 깨는 것 같아요.
영빈 씨는 밥 먹으면 깬대요.
찬희 씨는요?
찬희 씨는요?
멤버들은 판타지를 만나기 직전에 잠이 깨는 것 같습니다.
깔끔한 정리.
마지막 문제까지 모두 통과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이 연구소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박사님들의 신박한 연구 기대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질문을 멈추지 않는 것. 호기심은 그 존재만으로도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안 사요, 안 사요.
뭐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 사요.
박사 영빈입니다.
아, 안 사요.
아니, 어떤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집안일 할 때 보통 이제 분리수거를 하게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네네.
분리수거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죠? 페트병, 플라스틱, 캔. 얘들아, 나는 페트병에 대한 연구를 해왔어. 자, 페트병에 네모하면 정수기처럼 쓸 수 있다.
와, 재밌을 것 같아.
이게 뭐죠?
뭘까, 얘들아?
페트병에 빨대를 꽂으면.
오, 빨대를 꽂으면.
네.
오, 신박했지만 땡.
이렇게 해서.
저 이거 정확하게 알아요.
뭐야?
로빈슨 크루소 거기 책 보면 정수기를 만드는 법이 써 있었거든요.
오, 뭐예요? 그게 뭐예요?
그거 맨 밑에 돌 깔고 뭐 점점 작은 돌들을 깔다가
돌 깔고
올리고
뭐 맨 위에 뭐 모래를 올리고 머시기 머시기.
그것은 물을 정화시키는 거 아니에요?
모래요?
깨끗하게 만드는.
먹을 수 있는?
그게 정수기의 역할이잖아요.
아니.
근데
그치 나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다 맞아요. 하지만
석탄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뭐라고요?
석탄을 넣으면
그럼 이제 정수가 안 되고 더 오염되죠.
아.
네, 집중하세요.
네네네.
우리 그러면 판타지 분들의 생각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얘기 한번 해봐주세요.
그래, 우리 판타지의 생각을 몇 개를 좀 읽어볼게.
아, 여기 있네.
뭐야?
우리 쟁프가 마인드 컨트롤. <laughs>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하면
정수기처럼 쓸 수 있다.
아, 정수기라고 생각하면은.
그리고 약간 다원이 같은 대답도 있는데 당구리가 잘 관리하면.
잘 관리해야지.
관리하면.
그리고 뭐 연금술.
연금술.
뭐 이런 게 있는데.
우리 회사에 정말 딱 성향에 적합한 글이 하나 있다.
뭐?
물을 달라고 기도. <laughs> 이거는 정말 fish and cake 오병이어에 걸맞는.
정답이 가까운 게 있어.
아, 진짜요?
상혁이가 노래하면.
아. 제가 노래 어떤 노래를 할까요?
아, 옥구슬 같은 목소리로.
아, 아기 카나리아?
불러줄 수 있어?
네, 부를 수 있죠. 눈 감으면 네가 선명해져.
저렇게 하면은 정수기가 된다는 거지.
아, 그치, 그치. 사실 내가 해온 연구의 결과를 발표를 할게. 정답은 바로바로 구멍을 뚫으면.
구멍을 뚫으면?
아까 그거
아까 말했잖아. 빨대 꽂아서.
비슷하지만 빨대가 필요 없어. 내가 실험으로 한번 보여줄게.
오, 보여주세요.
바로 페트병에 구멍을 뚫어서 정수기가 되는 모습을 내가 보여줄게.
네. 좋아.
자, 우선 안전하게 장갑을 낀 다음에 그 물 뚜껑 한 번만 열어줄 수 있어?
박력 있어.
열었어.
멋있어.
봐봐.
신기하다.
구멍을
조심해.
조심해. 이런 거 할 때 조심하라고 얘기해줘야
조심해야 돼. Be careful.
구멍을 이렇게 뚫잖아. 그러면 손으로 이 구멍을 막아준 다음에
아, 플라스크를 넣고.
자, 물을 여기다 넣어줘.
깔때기인가? 깔때기?
그러면 천천히 부어줄 수 있어?
물 넘치겠어.
한 잔 마셔줘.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좀 천천히, 천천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물이 이렇게 빨리 내려갈 줄 몰랐어.
근데 내가 너한테 물 넣어달라고 안 했는데
느리게 내려갈 줄 모르는 거겠지.
내가 손을 막았잖아. 이 막은 이유가 뭐냐면 맞아.
기압 때문에 그래.
공기가 들어가려고 하는 압력과 물이 나오려는 그 압력 때문에 서로
충돌이 생기는 거?
충돌이 생겨서
아, 우리가 가끔 무대를 할 때 충돌이 생기는 것처럼.
이랬는데 물 나오면 웃기겠다.
짠. 우와! 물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러네.
안 나와.
오, 안 나오네.
근데 봐봐. 봐봐. 뚜껑을 열잖아? 그러면
오, 그러네. 와! 닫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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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떡해?
우와!
이거 뭐, 기압을 내가 주니까 그런 건가?
그 내가 연구했잖아.
아, 내가 압력을 가하니까 그럼 이게.
그치.
그냥 이러고 이렇게.
야, 그 여기 물 마셔보자 한번 여기다.
그러면 이게 정수기라는 거지?
혹시 목마른 사람?
근데 이거 정수, 이거 새 거였는데? 정수 된 물이었잖아.
그치.
아니, 실제로 강물을 퍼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근데 궁금한 게 있어.
뭐?
얘네들은 왜 있는 거야?
콜라 아니야?
혹시 너네가 음료수를 먹고 싶을까 봐 음료수도 준비를 했어.
혹시
그러면 음료수가 물이 돼?
내가 한번 해봐도 될까?
그러면 우리가 음료를 한번 만들어보자.
아니, 음료수가 물이 되는 거야?
한번
아니.
아, 마음껏 해봐.
조심할게. 근데 난 그냥 정수기 쓰면 안 될까?
아니, 근데 이거
너 왜 이렇게 열심히 해?
맛있네.
아니, 근데 아니 그러면 진짜 강물을 퍼와서 이렇게 해도 정수가 되는 거야?
아니, 정수 역할은 아니고.
그냥 그 물을 따르는 역할인 것 같아.
얘들아, 물을 맑게 할 수는 없어. 편하게. 그냥 정수기처럼.
정수기처럼 생긴 거지.
근데 이게 좋긴 한데 약간 옛날에 그 놀러 가면은 그 조각상들 그거 있잖아.
그치.
아,
분수대 그거 받아먹는 거.
근데 그런 기분도 느낄 수 있어.
이거 두 개 마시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그럼 포도콜인가?
야, 너 섞어 먹는구나.
그럼 포콜이지, 포콜.
요즘엔 반반이 인기가 많잖아.
넘친다. 태양 먹어 저거 빨리.
아, 이건 주호 형 거야.
아, 그래?
아, 내 거야?
응.
오. 여기다 받아서 한번 먹어보자.
오, 신기하다. 이제 맛 좀 보자, 재윤이가.
근데 이거 근데 너가 만들었으니까 너가 맛봐야지.
저거 너가 만들고 네가 먹어야지.
아, 이거 형이 먹어봤어.
아, 이거 힙합이 먹고 싶어.
어, 그래?
어?
김힙합.
아니, 힙합 요즘 운동 안 하나 봐.
탄산 먹네.
당류를 굉장히 많이 섭취하네. 어때, 휘영?
불량식품 맛 나.
아, 불량식품 맛?
그냥 진짜 딱 불량식품 맛.
불량식품 맛이 뭐지?
근데 이게
불량식품 맛.
먹으면 딱 바로 좋아, 형이 좋아할 맛.
근데 박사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그럼 실생활에서 어느 순간에 약간 유용한지.
뭐 예를 들면 그치.
조난당했을 때 좋을 것 같은데?
조난당했을 때나.
아, 내가 봤을 때 그거다. 이거를 약간 예쁘게 꾸며서 이렇게 약간 리폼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하면은 좀 분위기도 있고 감성도 좋게 약간 정수기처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아, 그치.
좋다, 좋다.
얘 너무 똑똑해.
근데 이거 근데 이거 그 정수기도 괜찮은데 세면대도 괜찮을 것 같아.
조명을 쏘면 예뻐지잖아.
세면대.
이렇게 손 씻고.
손 씻을 때도.
그치, 그치.
이게 좋겠다, 이게.
이게 낫겠다.
뭐 머리 감잖아 우리.
야, 이렇게 머리 감으려면은
지금 까보면 안 돼?
아, 안 돼.
나는 정말 너무 기분 좋아. 내 연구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
아, 노벨 평화상 받겠다.
내가 준비한 연구는 여기까지야.
잘했어.
신기하네.
너무 너무 좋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뵙게 된 휘영 박사라고 합니다. 21세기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 전화기로 제가 연구를 한번 해봤는데 전화 걸었으니까 전화 한번 다들 받아봐요.
재윤이 형 자기 사진 해놨네.
내 거니까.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들려요.
네, 여보세요.
아, 네. 그대로 스탑!
네, 여보세요.
여러분 집중.
왼손으로 지금 몇 명 들었어요?
저 왼손인데요?
2명.
세 명이요, 세 명.
제 연구는 망했습니다.
왜요, 왜요?
제가 오늘 준비한 명제는 전화가 올 때 대부분 사람은 땡땡으로 한다.
왼손으로 전화 받는다?
네, 사실 왼손으로 전화 받는다였는데 아, 대부분 오른손으로 받네요.
이게 그럼 뭐 어떤 심리적인 요인이 있는 건가요?
저는 맨날 오른손으로.
근데 저는 지금 왼손으로 받았고 원래는 오른손으로 항상 받아요, 저는.
다른
박사님이 매니저님한테 전화를 받아서 매니저님이 어떤 손으로 받는지 한번 볼래요?
맞아.
아니면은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서 엄마 지금 무슨 손으로 전화 받고 있어?
내가 전화해볼까요?
이 연구를 아시면 안 되니까 진짜 랜덤으로 전화를 한번
그러니까.
랜덤으로? 아, 누구한테 걸어야 돼?
누구한테 전화할까요?
아빠한테 한번 해볼게요.
방송인 걸 말씀드려야겠죠?
이상한 얘기
아빠, 지금 무슨 손으로 전화 받았어? 지금 무슨 손으로 전화 받았어? 오른손. 어, 알았어. 고마워.
망했다.
아버님께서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전화를 받네요.
망했는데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한 번만?
한 번만.
제가 저희 아빠한테 해봐도 되나요?
어, 그럼요.
근데 보통은 이러지 않아요?
보통은 나 이렇게 봤는데?
자, 전화할게요.
안 받으면 어떡하지? 아빠 지금 무슨 손으로 전화 받았어?
왼손.
아빠?
오른손으로 전화 받는 사람 있냐? 왼손으로, 아니 오른손으로 전화 받는 사람이 어디 있어? 왼손으로 전화 받는.
일단 알겠어요.
근데 사실 이유를 여쭤보고 싶긴 했다.
그러면 한 분만 더 해볼까요, 저희?
한 번만 누가 더 해보세요.
저희 어머니한테 전화해볼까요?
네.
누님한테는 안 될까요?
왜요? 왜죠?
왜요?
누님 상냥하시니까.
어머님은 엄마는
어머님은 상냥하잖아요.
그런.
우리 노래로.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영빈이 형 파트로 해놨.
월요일. 누나 일 끝났겠다.
결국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번호 바뀌신 거 아니에요?
소통이 잘 안 되시나 봐요. 뭐 하고 계신가 보다. 뭐 하고
전화 보고 영빈이네. 아이.
전화 돌린 거 아니야?
그럼 엄마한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니도 안 받으시면.
아, 엄마. 지금 무슨 손으로 전화 받았어요?
엄마 왼손.
왼손으로. 이유가 있어요, 엄마?
그냥 왼손으로 받았는데 왜?
이게 연구가 있는데 사람들은 대부분 왼손으로 전화 받는다 해서.
왜?
알아볼게요, 저도.
아니 왼손으로 받아야지. 이거를 딱 전화 통화 연결을 오른손으로 쭉 밀잖아, 옆으로.
어머니 사랑해요, 어머니.
엄마, 이따 전화할게요.
알았어.
아.
그러면은 저희 연구는 가족 연구를 통해서 오른손 한 분, 왼손 두 분. 그래서 왼손이 이겼습니다.
예.
대부분의 사람은 왼손으로 전화 받는다.
근데 이게 보니까 뭔가 어른들은 왼손으로 많이 받으시는 것 같고 우리 또래는 또 오른손으로 받는
아, 증명되지 않은 이론입니다.
그냥 뭐 느낌으로 가는 거죠. 아, 판타지 답을 한번 볼까요, 한번? 전화 올 때 대부분 사람은 긴장한다.
끊는다, 끊는다.
아, 그렇네요.
그 누구야? 닉네임을 읽어줘야 돼.
아, 여긴가 내가 시작할 곳이라는 분께서.
아, 인성이 형.
잼프님이 또 벨소리에 맞춰 춤춘다고 하셨고.
말도 안 돼.
저 좀 그래요.
왜요?
뭔가 기분 좋게 받고 싶어서.
하트뽀뽀 어피치님께서 상사 놈일까봐 펄쩍 뛰며 공중제비하면서 받는다. 언정 김인성님께서 만세.
만세.
네, 전화 올 때 만세한다.
만세다.
주호 씨, 그러면 벨소리에 맞춰서 춤추는 거 보고 마무리할까요?
누가 저한테 전화 한번 걸어주시겠어요?
내가 지금 걸어줄게.
주호 연예인이라 번호 몰라.
이렇게 와요, 그러면.
오!
이 박자에 맞춰서 흔들어요.
와!
이러고 봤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안 받으면
아, 그래 노력했다.
네, 끊으세요.
누나. 아, 누나 회사였지? 아, 아니야. 누나 지금 무슨 손으로 전화 받았어? 왼손.
몰라. 그런 게 있나 봐. 아, 나 촬영 중인데 대부분 사람들은 왼손으로 전화 받는데. 신기하지? 알겠어. 근데 나 촬영 중이라 못 받을 수도 있어.
아이돌슈타인 안녕하세요. 다원 박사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저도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예요.
네.
본인만의 방법으로 먹는 음식 조합이 있으실까요?
아, 있죠.
주호 씨는 뭐 본인만의 레시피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 오돌뼈를 따로 사고 수육을 따로 사서 섞는다던가.
맛있겠다.
근데 거기에 뭐 불닭 소스 같은 거 살짝 넣어서 살짝 양념을 해서 먹으면 또 그만큼 맥주 안주가 없어요.
오. 일 끝나고 시원하게 맥주 한 잔 먹으면 좋죠.
그렇죠. 너무 좋죠.
재윤 씨 같은 경우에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전 국이 있어야 되고 일단 웬만하면 전 토핑 위주로 좀 먹는 편이라.
국에 그럼 넣을 만한 토핑이 있을까요?
<laughs> 아니, 국에 토핑은 안 넣고요.
콩프로스트.
그냥 뭐 예를 들면 만약에 뭐 떡볶이에 치즈, 눈꽃 치즈 추가 이런 거를.
다들 본인만의 방법이 확실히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러면 제가 연구한 걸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네.
네모와 네모를 함께 먹으면 호두 과자 맛이 난다.
그러니까 휴게소에서 파는 호두과자 말하는 거지?
네네.
나 알 것 같은데.
뭐예요?
아몬드랑 약간 유제품 우유?
아몬드. 어? 근데 진짜 아몬드 혹은 이제 뭐 견과류가 들어가는 음식이긴 합니다.
팥이랑 아몬드.
아, 근데 팥이 들어가면 너무 이제 너무나도 이제 직관적으로 직접적으로 이제 딱 되는 거기 때문에 아니고요. 제가 어려울 만한 거 하나만 힌트를 드릴게요, 이제.
네.
카스타드 아시죠?
네네.
빵. 카스타드와 땡땡을 함께 먹으면 호두과자 맛이 난다고 해요.
아, 진짜?
우유?
그렇게 되면 그냥 한 끼 마시는 디저트 간식이 되는 거죠.
그냥 디저트 조합이잖아.
역시 근데 제가 항상 느끼는 건 제 팬들은 기가 막혀요. 짬뽕과 잠봉베르를 함께 먹으면 <laughs> 호두과자 맛이 난다.
그러니까 본인 드시고 싶은 거 적으신 거 아니야?
이분은 상혁 엄마래요. 엄마 창피해.
아니, 곱창과 순두부찌개.
곱창과 순두부를 먹으면은 이제 그냥 곱창 순두부 맛이 나죠.
저는 그게 하나가 보이네요. 뿌공님께서 호날두와 과장님을 먹으면 <laughs>
네네.
재윤이 볼과 다원이 볼.
아, 이거 먹으면 맛있죠, 이거.
진짜 맛있는 건데.
유태양과 김영균을 먹으면 호두과자 맛이 난대요.
이거 맛 이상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고 다리.
약간 비슷한데요? 자, 그럼 이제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궁금해.
정답은 네, 정답은 과자 카스타드와 땅콩 초코바를 함께 먹으면 호두 과자 맛이 난다입니다.
뭐야?
땅콩 초코바?
땅콩 초코바?
네.
야, 이거는 먹어봐야지 알겠네.
근데 팥이 없는데 호두 과자 맛이 나요, 진짜로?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봐도 돼요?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알려드릴게요.
네, 박사님.
정말 간단합니다. 네.
이거 너가 개발한 거야?
이거 내가 특허 냈거든. 자, 해볼게.
어떻게 하면 돼요?
정말 간단해. 하나에 4개씩 초콜릿을 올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요?
네. 먹고 거의 죽는다 수준으로 <laughs> 초콜릿을.
근데 박사님 궁금한 게 호두 과자 맛을 위해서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네네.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스트레스 받을 때 떡볶이 드시죠?
매운 거, 매운 거.
단 거로 풀으시고 싶은 분도 있고. <laughs> 이렇게 됐잖아요.
네.
그대로 전자레인지 가면 됩니다.
오, 전자레인지에.
돌리나요?
아, 이제 2초.
저는 오, 호두과자 냄새 나.
근데 냄새가 진짜 호두과자 냄새 나네.
진짜야.
냄새.
와, 근데 진짜 맛있는 냄새 나.
평소에 이렇게 많이 드시나요?
저는 하루에 6번 정도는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저 먹으면 안 돼요, 지금?
드릴게요. 조금 너무 뜨거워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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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는 휴게소 냄새 나.
진짜?
어. <clears throat> 델리만주? 델리만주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냄새.
살짝 그쪽 계열이네.
자, 제가 잘라서 드려볼게요.
기대되는데? 우와. 우와.
자,
궁금해. 자,
먹어보죠.
드셔보시고 싶은 분들이 한 번만 드셔보세요. 일단 네 조각을 해놨거든요.
네.
냉정하게 평가해주세요. 냉정하게. 냉평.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먹어볼게요.
우와.
야, 근데 호두과자 냄새가 나.
호두과자야, 그냥.
우와.
호두과자네.
아, 냉정하게 어떠세요?
호두과자랑 똑같아.
하나 먹어볼게요.
아, 진짜로.
진짜 이건 진짜 신기하다.
맛있지?
응.
진짜 맛있다.
아, 얘 스타일이야.
우와.
그러니까 드셔보신 분들이 한번 말씀해보세요.
원래 음식은 대부분 향으로 맛을 느끼잖아요.
맞죠, 맞죠.
근데 이거 궁금한 게 이걸 언제 개발하신 거예요, 이거?
이건 제가 1972년도에 정확히 그 충청도 그에서
야, 역사가 있는 그거네.
저는 이런 레시피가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하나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맛있어?
저 뭐예요?
혹시 카페오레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너무 좋아해요.
재윤이 형 좋아하죠?
네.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두 개 나눠서 재윤 씨,
네.
따뜻한데?
태양 씨 한번 드셔보세요.
식초를 타 마시.
참기름 냄새가 나.
아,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참기름 맛이 나는데요?
실패.
<laughs> 뭔데요?
뭐예요 이게?
이 레시피는요.
네.
보리차, 우려낸 보리차와 우유와 설탕을 살짝 섞어서 카페오레 맛을 제가 내려고 개발을 해봤었는데.
아, 이게 곡물 맛이 그 보리차 맛이구나.
무슨 믹스커피인지 알겠는데 횟집 가면 마지막에 나올 때 커피 자판기 알죠?
믹스커피 맛이 안 나.
네네, 맞아요.
그 믹스커피 맛이 나.
그 믹스커피 맛. 인성 씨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나요?
커피 좋아하시니까.
아, 설탕이 안 들어간 것 같아요.
설탕을 더 넣어도 되겠는데?
설탕을 우유 2에 보리차 1 그리고 설탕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었거든요.
아, 조금 난다.
좀 나요?
이제 내가 설탕을 넣었거든요.
아, 그죠, 그죠.
이제 조금 믹스커피 맛이 나.
그래, 설탕을 좀 넣어야 돼.
그 바이브가 있어요, 확실히.
우리 근데 이거는 뭐예요?
아, 줘보세요.
이건 뭐예요?
줘보세요.
이거 영빈 형이 한번 먹어보면 알지 않을까.
그래.
근데 이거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재윤 씨예요.
뭔데?
일단 요구르트 냄새가 나.
아, 영빈 씨가 한번 먹어보세요.
요거트 아니야 그냥?
아, 이거 근데
식초를 섞으면 요거트 맛이 난다.
아, 형 근데
어?
왜?
괜찮아?
뭐야 이거?
제가 바란 게 바로 이거거든요.
이게 뭐야?
이게 선입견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지금 일반화된 그런 상식을 깨부수는 게 제 연구의 주제예요.
아니, 아니 이게 희한하네.
나 한 잔만 줘. 나 한 잔만 줘.
어? 야, 이거 요거트 맛이야.
사실 그거 요거트예요. 먹어보면 맛있잖아요. 이런 일반화된 현대인의 상식을 깨부수는 게 저의 연구 결과거든요, 사실.
아니, 박사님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오!
야, 요거트야,
아, 진짜로.
<laughs> 요거트야.
요거트.
아, 요거트 맞아요. 한번 휘영 씨, 한 번만 드셔보세요.
<laughs> 이게 뭐야?
아, 괜찮습니까?
야, 진짜 장난이 아니야.
태양 씨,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얘 계속 이거 계속.
어이가 없네.
이거는 이제 비율이 어떻게 되냐? 간단해요. 우유 200ml에 식초 2큰술. 그리고 그러면 바로 요거트가 됩니다.
아,
잘 젓기만 하면 돼요.
우유에다가.
네네.
그러니까 진짜 맛있긴 한데 기대가 너무 낮았어가지고.
그쵸. 그쵸.
그러니까 먹었는데 오, 이 정도면.
그쵸. 마치 제가 휘영 씨한테 평소 기대 안 했지만 갑자기 휘영 씨가 저를 한번 싹 챙겨주면 저 마음이 바로 뺏기거든요.
설탕을 먹어.
그러면 마음 가지.
근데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편견에 사로잡히지 마라, 여러분.
일반화. 그런 교훈이
네. 정말 좋지 않다.
아, 대성공이네요.
감사합니다. 눈이 휘둥그레지긴 한다.
너 나가.
<laughs> 볼티야, 볼티야.
불러주시겠어요?
애기야!
이야. 자.
그 에드벌로.
이렇게.